The wind is making waves deep in the sea, the sorrows hidden quietly. Even if it's windy today, we hope it's a calm wave.
오늘 하루 지친 당신을 위해 자극적이지 않은 소재로 슴슴하게 진행하는 숙면 유도 방송 꼴피라디오입니다.
Our sorrows in the sea be reborn as the bright stars in the sky. Souls reflected in the calm waves. The sea tells me I'm resting in peace. We will not forget the sadness of that day. Will not forget.
바쁜 하루를 보내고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자장자장 조용하고 슴슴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오늘 들려드리는 음악은 모두 꼴피가 생성한 에이아이 뮤직입니다.
하루의 마무리는 슴슴한 꼴찌TV. 흥을 주는 콘텐츠는 없지만 일상의 조각을 담은 꼴찌피의 느낌. 조회수는 낮아도 괜찮아. 함께한 이 느낌 있잖아. 느린 것은 창피한 게 아냐. 포기하는 게 창피한 거야. 조회수 오십오만 넘어서 현타와도 상관없어. 구독자 오십만 못돼도 우린 늘 함께 있잖아. 동시 접속자 단 한 명이라도 시청하는 분 계신다면 거야. 느린 것은 창피한 게 아냐. 포기하는 게 창피한 거야. 실패도 있고 어려움도 있겠지만 우리 함께라면 모두 이겨낼 거야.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모습을 지켜봐줘. 더딘 걸음 꼴피를 응원해줘. 느린 것은 창피한 게 아냐. 포기하는 게 창피한 거야.
오늘 오전 출근하다가 제 뇌에서 뒤로 돌아가 명령을 <laughs> 내리더군요. 한 어르신이 걸어가면서 음악을 듣고 계셨는데 가수 한대수님의 행복의 나라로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자동적으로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음악을 듣고 싶어 잠시 따라갔습니다. 즉흥적이고 본능적으로 따라갔는데 어, 느낌이 좋더군요. 그래서 오늘의 에이아이 뮤직 첫 곡은 청취자분들은 행복의 나라에서 살고 계신지, 행복의 나라는 어디인지 라는 생각으로 생성한 곡입니다.
아침 햇살이 창틈 사이로 빠르게 웃네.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에 발맞춰 집을 나서면 거리마다 색다른 미소가 바람 따라 춤을 추며 행복을 노래해. 커피 한 잔의 여유로움 속에 숨겨진 일상의 작은 기쁨들이 모이듯 얽히고 설킨 인생사 잠시 내려놓고 일상에서 찾는 행복의 순간을 노래해. 행복한 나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곳, 함께 웃을 수 있는 이 순간을 사랑해. 사소한 것에서도 찾아내는 행복, 행복의 씨앗을 뿌려 행복을 퍼뜨려. 행복의 씨앗을 뿌려 행복을 퍼뜨려. 내일이면 어제가 될 오늘에 충실하며 그리 멀리 있지 않은 행복 찾기.
행복한 나라로 이야기를 시작했지만 사실 누구나 스트레스 없는 하루는 없겠죠. 여러분의 하루는 오늘 어떠셨나요? 만약 스트레스로 힘든 하루를 보냈다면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을 시간이에요. 꼴피 라디오와 함께 편안한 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 스트레스가 넘쳐 흐르는 일상 속에서 오늘도 살아가네. 파도 타듯 롤러코스터. 매일 내 안에 싸움 사람 이용하려는 자들 홀로코스트. 갑질하는 자들로 받는 스트레스 타파. 이 안에 폭풍 소리쳐 이제 그만. 갈림길에서도 좀 더 스트레스 타파하라. 시계 바늘이 돌 때 시작되는 변곡점. 자존심 상해도 자존감 잃지 말고 좀 더. 포기란 없어. 내 사전엔 오직 전진. Knock it down. 스트레스를 부수고 Throw it out. 불안을 던져버리고 스트레스 타파 스트레스 타파하자. 지쳐 보일 때 잠시 멈춰서 너의 꿈을 향한 길 잘 되지만 깊은 호흡 한 번에 다시 뛰는 심장. 이 비트에 맞춰 외쳐봐. 스트레스 타파.
스트레스는 우리의 몸과 마음에 영향을 미치며 때로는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방법도 많겠죠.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 또한 스트레스 해소를 거의 술로 해결했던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를 술로 푸는 건 사실 건강 악화의 지름길이겠죠. 좋은 사람과 함께 마시는 술은 약이 되지만 술자리에서 오가는 행태가 지저분하면 독이 더 쌓이는 결과를 초래하겠죠. 스트레스 해소에 음악 감상 또는 자연의 소리를 듣는 게 좋다는 건 두말하면 잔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연의 소리 준비했습니다.
나는 소리를 사냥하는 사운드 헌터.
소리를 사냥하는 사운드 헌터, 마음을 치유하는 사운드 힐러. 마이크를 총처럼 들고 세상의 소리를 사냥하는 홍사부. 자연의 소리로 세상의 평화를 위해, 도심의 소리로 일상의 기록을 위해, 감정을 소리로 이끌어내며 우리 마음이 평온하기를 바라며 세상의 소리를 사냥하는 홍사부. 자연의 소리로 도심의 소리로 우리의 마음이 평온하기를 바라며 느낌 있는 소리를 사냥하는 사운드 헌터.
라디오는 사실 청취자들의 사연으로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꼴피 라디오는 오늘도 당신의 사연이 궁금합니다. 당신의 사연을 들려주세요. 세상사 다양한 이야기를 꼴피 라디오를 통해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꼴찌피디 닷 지메일 닷 컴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당신의 사연으로 전하는 꼴라디오. 당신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세상사 다양한 이야기를 꼴피라디오로 슴슴하게 전합니다. 당신의 온라인 모습 슴슴한 채널 꼴찌피디의 꼴라디오.
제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강원도 인제군을 영상기록차 한 달에 두 번 정도 방문하는데요. 영상기록을 정리하고 결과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오는 부담감은 저를 비롯한 모든 영상 제작자들에게 떨쳐버릴 수 없는 과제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강원도 인제의 사람들과 인제의 자연을 만나는 날은 무척 기다려지고 힐링의 순간이 되기도 합니다. 청취자분들도 마음의 고향, 힐링이 될 수 있는 안식처 한 곳 정해서 한 달에 한 번 여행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전하는 곡입니다.
오늘도 강원도 인제로 향하는 길, 흐르는 강물처럼 내 맘도 흐르네. 소양강 강줄기 따라 여기저기 향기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곳, 내 맘의 고향 인제여, 청정한 너의 품에 안기면 세상 모든 시름 잊고서 영원히 머물고 싶어라. 인연이란 이름으로 만난 따뜻한 사람들, 인심 가득 담긴 웃음꽃이 피네. 저녁 노을 지면 별이 쏟아지는 밤, 각박한 도심에서 받은 상처 사라지네. 어디를 가도 청정 자연을 품은 인제, 나의 힘이 되어준 소중한 마음의 고향. 인제의 산과 강 그리고 사람들 속에서 언젠가 함께할 그날을 꿈꾸며 살아가네. 내 맘의 고향 인제여, 청정한 너의 품에 안기면 세상 모든 시름 잊고서 영원히 머물고 싶어라. 내 맘의 고향 인제여, 청정한 너의 품에 안기면 세상 모든 시름 잊고서 영원히 머물고 싶어라. 내 맘의 고향 인제여, 청정한 너의 품에 안기면 세상 모든 시름 잊고서 영원히 머물고 싶어라.
오십삼 초 영상 휴라는 코너를 아주 오래전 기획해서 꼴찌TV 채널에 업로드한 바 있습니다. 영상 컨텐츠를 일 분 이내로 짧게 시청하는 컨텐츠가 주가 될 것이라는 판단이 이미 오래전 섰었는데요. 꼴찌TV 컨텐츠 키워드 숫자 오십삼에 맞춰서 오십삼 초 영상을 제작해 왔습니다. 벌써 십오 년 전 기획이네요. 한숨을 쉴 때 휴 하고 내뱉기도 하지만 그 한숨 소리에는 사실 한자로 실휴가 들어있는 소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잠시 휴식 시간입니다. 부드러운 음악을 들으며 스트레스를 잠시 잊어보세요. 휴 하고 한숨을 내쉬면서 들어보세요.
봄바람 따라 흔들리며 작은 이끼 춤을 추네. 어느새 햇살 비추며 소리 없이 흔들리네. 춤추는 파도니여 마음의 향기는 것이네. 꽃잎 하나 하나가 이 밤의 노래를 부르네. 어둠이 내려오면 작은 불빛에 춤을 추네. 아침을 기다리며 잊혀진 꿈을 불러내네. 춤추는 화분이여 밤의 노래 부르네. 춤추는 화분이여 밤의 흔적을 가네. 갈증에 말라가는 마음에 새로운 생명의 물을 주네. 내일의 꿈을 안겨주며 다시 피어나게 해주네. 춤추는 파도여 밤위의 앞을 안겨주어 너의 포근한 엄지색 치유의 힘이 흐르네. 춤추는 파도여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네.
매일 밤 한 시 잠 못 드는 당신의 숙면을 위한 꼴P라디오.
자극적이지 않고 엠에스지 없고 그래서 재미도 없고 슴슴하게 스며드는 슴슴하게 잠들게 만드는 꼴라디오.
오늘은 디지털 크리에이터 꼴피가 생성한 에이아이 뮤직과 함께 잠시 스트레스를 해소하라는 생각으로 꼴피라디오 진행했습니다. 꼴피 라이브를 통해 실시간으로 라디오 진행한 적이 종종 있는데요. 워낙 실수가 잦아서 오늘은 출근하자마자 대본 작성하고 에이아이 뮤직 생성해서 영상 편집했습니다. 오늘도 슴슴하셨죠? 매일 자극적인 컨텐츠 속에서 잠들기 전만큼은 슴슴하게 하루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슴슴한 티비에 슴슴한 목소리로 청취자의 온라인 머슴이 되겠다는 꼴찌피디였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어라, 구독자가 자꾸만 줄어드네. 어라, 구독자가 또 한 명 사라졌네. 실성하게 생겼네. 미쳐버리겠네. 방송을 할 때마다 신기한 현상. 어라, 구독자가 자꾸만 줄어드네. 어라, 구독자가 또 한 명 사라졌네. 실성하게 생겼네. 미쳐버리겠네. 방송을 할 때마다 생기는 현상. 구독자가 또 한 명 사라졌네. 구독과 좋아요 제발 플리즈. 구독자 감소 현상 플리즈. 구독자 감소 현상.
오늘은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에이, <clears throat> 술자리에서 오가는 행타가 <clears throat> 영상 콘텐츠를 <clears throat>
구독자 감소 현상. 구독자 감소 현상. 기후 위기 탓인가?
내 삶의 커다란 기쁨을.
꼴찌.